그때 이제 제가 아, 이거는 거짓말이다.
아.
어.
절대 한 번에 열한 개씩 이렇게 쑥쑥 생길 수는 없다.
어, 왜냐하면은 의과대학 학생이 그냥 신경외과 암 수술을 머리를 두개골을 열어가지고 암 수술에 성공했다 이렇게 하면 누가 믿어요?
아.
아.
그것도 신경외과 전문의가 수년간을 트레이닝 받고도 될까 말까 한
말이 안 되는 거구나. 그렇죠. 될까 말까인데.
음, 음.
일을
이게 불가능한 일이라는 걸 직감하셨지만,
그걸 할 수 없어요.
음.
근데 그거를 설득을 못 시키겠더라고.
음.
그런데 계속 듣고 있으니까
네.
네.
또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뭐라고요?
어.
그때가 삼월 달이었는데 그 친구가 찾아온 게
네.
예?
오월 달에 임상실험 한다는 거예요.
잠깐, 열한 개가 금방 만들어지고 그걸 또 임상을 한다고요?
두 달.
뭐 어떻게, 임상은 뭐 어떻게 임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 살아있는 사람 몸에 넣겠다는 거예요.
뭐? 어? 몰라요. 몰라요.
그 뭘 넣는, 뭘 넣겠다는 건지. 그때 이제 제가, 그때 이제 제가 뚜껑이 열렸어요. 이거는 거짓말을, 이제 이거 이제 선을 넘었다.
네.
배아줄기세포는 특히 어, 뭘로 분화될지 몰라요. 아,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다 그러잖아요.
어.
아, 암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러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정말로 논문을 정말 검증에 검증을 거쳐서 어, 제 몸에 넣어도 될 정도로 약을 만들어서 넣어야 되는데 그 대상자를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몇 명을.
누, 어떤 분들이세요?
제가 알고 있는 그 사람 중에 일 차가 그 여덟 살짜리 어린애였어요.
예.
아니, 여덟 살.
그 어린아이는 어디가 아픈 거였어요?
아, 그, 음, 사지마비.
아.
척수 손상, 교통사고 때문에 네. 음, 사지마비 환자였어요.